아멘. 자, 오늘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라 하는 제목입니다. 시스템. 우리 어른들이 이제 영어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뭔가 이렇게 싶지만 그냥 잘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런 말이구나. 네, 그렇게 여러분이 깨닫고 하시면 됩니다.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이 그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18장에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제일 큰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질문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 계기가 뭔가 하니까, 그죠? 이제 배경을 우리가 보면 이렇습니다. 뭐냐니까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죠? 그 고백을 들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최고의 축복을 줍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죠? 하면서 뭡니까? 네 반석 위에 내가 교회 세울 것인데 절대로 음부 권세가 너를 못 이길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뭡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니까 네가 땅에서 뭐든지 매면 하늘에서 맬 거고 땅에서 뭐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릴 거다. 이 말은요, 네가 열쇠를 가지고 잠그면 잠기는 거고 열면 여는 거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 천국의 창고 열쇠를 주신 거예요. 그게 말하면 기도입니다. 그죠? 이제 그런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17장에 가면 뭐냐니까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변화산에 들어가서 오직 예수의 답을 줍니다. 오직 예수. 처음에는 모세도 보이고 엘리야도 보이고 했는데 지나 보니까요 다 없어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나오죠. 그죠? 이렇게 메시지 받았던 제자들이 이제 18장에 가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갑자기 사람들이요. 그래 실제로 예수님의 메시지를 잘 못 깨달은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영적으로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갑자기 제자들이 예수님, 천국에는 누가 제일 큰 사람입니까? 왜 그렇게 물었는가 하니까요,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예수님 주위에서 제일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서려고 자기들끼리 막 뭡니까? 막 갈등하고 막 서로 뭡니까? 막 이 육신적인 동기 가지고 막 욕심을 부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이 딱 그 이야기를 듣고 대답을 합니다. 그 대답을 하시는데 이렇게 대답해요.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냐? 이제 예수님이 대답한 내용을 제가 좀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린아이 같이 조그마한 어린아이들과 이런 어린아이 같은 자를, 요 사람이 요 어린아이 같은 자가 천국에서 제일 큰 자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말하자면 어린아이처럼 우리 순수한 이거 말입니다. 그죠? 어린아이는 굉장히 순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믿음 가진 사람이 천국에서 볼 때는 제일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렇게 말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하시는 말이, 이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누구라도 우리가 살리면 하나님 보실 때 제일 그게 뭡니까? 정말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말하자면 우리 현장에 나가면 사람들이 전부 다 어린애 같거든요. 여러분 현장에 나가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돈도 많고, 그죠? 성공도 하고 나름대로 내 잘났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요. 사실 알고 보면 전부 다 뭡니까? 다 어린애예요, 어린애. 왜냐니까 사람들이 뭡니까? 막 영혼이 갈급해가지고 어린애에서 조금만 뭡니까? 우리가 도와주면 막 좋아했다가 조금만 힘들어지면요 막 울었다가 막 발버둥 치고 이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어린애 한 사람이라도 이런 작은 어린애를 우리가 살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현장에 갈급한, 쉽게 말하면 첫 번째 뭐냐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어린애처럼 순수한 믿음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현장에 어린애처럼 갈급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이런 사람을 하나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갑자기 예수님이 뭔 말하느냐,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가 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갈급한 영혼이 있을 때 우리가 복음 전하고 살리려고 해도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중보기도 이야기요. 여러분 중보기도는 뭐냐? 여러분 중보기도가 뭔지 아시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 갈급한 영혼들 너무 많지만 여러분 우리가 살릴 수 없잖아요. 그들을 살리려고 참 힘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중보기도 하면 돼요. 중보기도. 중보기도의 힘이 뭐냐면 우리 중보기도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갈급한 영혼들을 우리가 중보기도 하면, 그죠? 중보기도 하면, 그 중보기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요, 내가 안 하지만요, 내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굉장히 이거는요, 이거 그냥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이거는 전부 다 하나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전부 다 따로가 아니고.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느닷없이 뭔 말하느냐? 용서야, 용서.
용서의 힘입니다. 용서. 이게 뭐냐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려고 해도 어떤 사람이 막 밉고, 그죠? 이 사람이 막 정말 막 싫고 이러면 중보기도 안 되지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다 교회 안에 되게 미운 사람 하나씩 있잖아요. 있잖아요. 다 있지 않습니까? 다 있다니까요. 근데 다른 사람은 다 중보기도 진짜 되는데 그 사람은 이상하게 중보기도 안 되죠. 조장로님 안 되죠. 예. 내가 다른 사람은 저 사람은 절대 기도해주기 싫은 사람 많이 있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맞죠? 있거든요. 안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 우리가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용납하고 그 사람을 내가 진짜 복음의 힘 가지고 내가 뭡니까? 내가 그 사람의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이런 힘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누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말하자면 제자들은 지금요 아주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듣고도 아직도 뭡니까? 영적으로 못 깨달아가지고 전부 다 예수님이 나중에 왕이 되면 나는 예수님 오른팔에 뭐 오른쪽에 서고 나는 뭡니까? 국무총리 해묵고 나는 뭡니까? 뭐 전부 이러고 앉는 거예요. 전부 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고도 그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마태복음 18장에 나와요. 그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천국에서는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제일 큰 사람이다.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이런 현장에 갈급한 사람들 너무 많은데 이런 사람을 살리면 하나님 보실 때 제일 기뻐하지 않느냐 이 말이고요. 우리가 이 사람을 직접 못 살려도 뭡니까? 우리가 중보기도 할 수 있어요. 중보기도. 여러분이 진짜 중보기도 하면요, 이 중보기도 힘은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떻게 보면요, 내가 직접 누구에게 진짜요 복음 전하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중보기도 하면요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속에 감동 주는 게 훨씬 나아요. 여러분, 저는 현장에서 그거 많이 봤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그거를 너무 체험을 많이 해가지고 야, 그렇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려고 하니까 뭐가 문제죠? 우리가 꼭 사람한테 걸리는 거예요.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용납 못하고 그걸 넘어설 수 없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복음을 누리라 이 말입니다. 복음 가지고 내가 진짜 이 중보기도의 능력을 누리는데 이렇게 되어지면 그게 하나님 보실 때 제일 뭡니까? 큰 자고 그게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는 자다 이 뜻입니다. 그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냐니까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 저는 우리 아이들이요, 우리 교회 아이들이 정말로 현장에서 복음 누리면 좋겠어요. 어떤 문제 와도 아이들이요 복음 다 누리면서, 그죠? 조금 어릴 때 이 복음을 누리는 이 비밀을 아이들이 참 가지면 좋겠다 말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줄 아는 아이들.
저도 목사지만 부끄러운 게 저 사실 기도의 능력을 잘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좀 제가 이렇게 늦게나마 기도가 이게 참 좋은 것이고 기도가 어마어마한 축복이구나 하는 걸 저는 많이 느껴요. 정말 저는 많이 느낍니다. 저는 바울이 자기가 뭡니까 부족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더 큰 은혜 주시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거를 좀 늦게 내가 느끼면서 야, 참 우리 후대들 어릴 때 기도의 축복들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평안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하면서 응답을 안 주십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 다 달라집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기도하면요, 하늘 천사가 동원되죠. 여러분 기도하시면요, 여러분 흑암이 막 무너지고요. 우리가 기도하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그게 응답인 거예요. 그게. 내가 기도했는데, 야, 진짜 기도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마음이 무거웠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내가 참 마음의 평안이 오고. 여러분, 우리 얼마나 걱정이 많습니까? 저도 사실은 제가 지금도 좀 몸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예전하고 달리 예전에는 제가 혈압이 좀 올라가고 해도, 근데 이번에 뭐 유럽 갔다 와서부터 굉장히 몸이 좀 안 좋아요. 제가 안 좋은데 제가 24일 날 이렇게 벌써 저는 알았습니다. 24일 날 저녁에 제가 혈압이 팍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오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내일 내가 설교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싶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전날 밤부터 제가요 굉장히 기도 많이 했습니다. 기도 많이 했는데 그리고 25일 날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밥 먹으러 나오니까 벌써 혈압이 막 완전 저는 느끼겠어요. 혈압이 완전 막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구나. 저는 그때 재면요 막 한 200 몇십까지 막 올라갑니다. 막 올라가는데 아침에 제가 혈압약을 먹고는 계속 저 예배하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하여튼 제가 그날 몸은 좀 안 좋았는데 정말입니다. 제가 25일 날 성탄절 예배하러 왔을 때 제가 은혜는 굉장히 제가 충만했어요. 제가 그때요, 오늘 하나님이 정말 제가 그날 예배 드릴 때요, 저는요 막 죽기 살기로 예배 드렸습니다. 저는 그날 아마 저도 그렇고 어쩌면 우리 그날 예배 통해서 많은 사람들 아마 은혜 받고 힘을 얻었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복음 모르면요 얼마나 힘이 들어요. 안 그렇습니까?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런데 저는요 복음을 알고 기도하니까 뭐 처음에는 막 두렵고 염려되다가도요 내 마음속에 어느 순간에 염려가 막 없어지고, 제가 그날 제가 우리 예배 드리는데 사실 여러분 모르셔서 그렇지요, 제가 넘어질까 봐 저 막 강단을 딱 붙들고 이렇게 예배했습니다. 제가 혹시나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그날 누구보다 제가 은혜 많이 받았어요. 저는 막 은혜 너무 많이 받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것들, 자, 우리가 응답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우리가 전도라는 거. 전도는 이게 우리가 우리 힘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시스템이란 말은 뭐냐니까 이 좋은 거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거 모르면 영적으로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안 그래요? 나는 우리 후대들이 어릴 때 진짜 복음 제대로 배우고 애들이 잘 못하는 기도라도 애들이요 진짜 기도하는 거, 아, 기도가 이런 거구나 한번 진짜 체험하면 좋겠어요. 이래가지고 애들이 응답을 받고, 그리고 애들이요 현장에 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뭡니까 사람들 만나면 전도하는 겁니다. 그냥 내가 만난 그리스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그 해외에 계시는 선교사님 한 분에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나 몰라도 제가 프랑스 계시는 분인데 그분한테 내가 이렇게 뭡니까 전도를 이렇게 하려고 뭐 전도하는 만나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선교사님인데 지금 굉장히 뭡니까 몸이 아파가지고 굉장히 투병을 하고 계시는 분이더라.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이게 한국에서 전화로 내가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요. 내가 드릴 말씀 없지 않습니까? 저보다 이렇게 나이가 많은 선배 목사님이신데. 근데 이제 제가 할 말이 없어가 뭐야? 내가 만난 그리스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진짜 그리스도 만나고 내가 진짜 어떤 축복을 받는가 이야기하니까 이분이 막 전화로 막 울더라니까요. 그냥 내가 무슨 다른 목사님한테 내가 뭘 가르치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냥 내가 만난 그리스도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더라니까요. 여러분, 그게 전도입니다. 저는 그게 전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저한테 목사님 언제 해외 자주 오십니까? 그 해외 오면 자기를 만나러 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그게 우리가 지금요. 그래서 시스템이란 말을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시스템은 뭐냐니까 첫째는 목적입니다. 목적. 우리가 시스템을 만드는 목적은 뭐냐니까 여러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영적 싸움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죠? 이 시스템은 뭐냐니까 저절로 되는 걸 말하거든요. 내가 계속 기도하고 내가 복음 누리는 게 이게 특별히 안 해도 그냥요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되는 걸 말하는 그게 시스템입니다. 그죠? 그런데 현장에 가서 우리가 교회 예배 드릴 때는 복음 이야기 잘 들어도 막상 영적 싸움 딱 하려고 하면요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막 염려가 먼저 되어지고 이렇습니다. 그거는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몇십 년 해도 이게 잘 안 돼요.
우리가 현장에서 영적 싸움 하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기도를 이 시스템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복음이 생각나고 자연스럽게 기도하게 되고, 그죠? 응답 가지고 우리가 전도하는 이런 것들이 이 시스템이 필요하다. 중요하죠. 자, 그리고 이제 내용은 뭐냐니까, 내용은 그러면 오늘 여기 나오는 이런 것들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요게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내용입니다. 편안하게 내가 복음 누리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요 응답받고. 저는 어제 우리가 내년부터 우리 교회가 새벽기도 좀 내용을 약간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1월 1일부터는 마태복음 1장부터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할 거예요. 공부가 아니고 우리 새벽기도의 메시지를 메신저들이 간단하게 이렇게 뭡니까 설교를 할 겁니다. 간단하게 한 몇 분 동안 하면요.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기초로 여러분이 1월 1일 날 마태복음 1장을 여러분 읽어보세요. 말씀 읽어보시면요 굉장히 좋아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쭉 준비하는데, 어제 제가 이제 1월 달 제가 맡은 분량은 저는 금요일 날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요일 날 맡은 건데 제가 어제 밤에 내가 원고를 한번 써봤어요. 원고를. 내가 설교 원고를 이렇게 쭉 써봤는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랐죠. 어제 제가요 설교 원고를 5개를 썼거든요. 왜 5개를 썼는가 하면 1월 달에 내가 맡은 금요일이 5주입니다. 5주. 1월 달 메시지를 내가 간단하게 쓰고 오늘 이제 내가 녹화를 하기 위해 가지고 내가 글자를 좀 써봤어요. 그거 써봤는데 뭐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신학교 이후로 때 내가 뭡니까 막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받았던 은혜를 막 그 옆에 막 쓰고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어제 막 그거 쓰는데 너무 좋았어요, 제가. 아, 말씀을 이렇게 내가 묵상하고 하는 게 너무 좋구나. 그리고 뭡니까 이 말씀을 듣고 막 은혜 받을 우리 성도들 생각하니까 너무 좋아요. 물론 여러분 아무도 은혜 안 받겠지만. 근데 나는요 막, 이 말씀 듣고 막 우리 성도들 은혜 받고 그날 막 힘있게 살고, 제가 맡은 날이 뭐냐 1월 3일이고 1월 10일이고 1월 17일이고 분명합니다. 그날 새벽 기도하는 분들은요 은혜 분명히 받을 겁니다. 진짜요. 왜냐하면 어제 내가 그 말씀 준비하는데 막 뭐 너무 가슴이 벅차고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우리 저 뭡니까 우리 고사말리 전도사 보고 야, 니 신학생이니까 니 메시지 다 써라 하니까요 눈치를 보는데 내 같으면 뭐 다 하겠다고. 어제 내가 5개 썼는데요. 세상에 내가 12시 시작했는데 밤 12시에 아침에 5개를 쓰고 나니까 금방 했는데 보니까 5시더라. 그 오늘 내가 새벽기도 그냥 안 자고 그냥 했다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뭔 말인가? 말씀을 이렇게 탁 묵상하는데 말씀을 읽고 내가 묵상하고, 그죠? 하나님이 그 말씀 가지고 내게 주신, 여러분 제가 뭐 마태복음 한두 번 읽겠습니까? 내가 마태복음 그거 내가 안 보면 모르겠어요. 그러면. 근데 어제 내가 처음 보는 말씀 비슷하게 다시 읽었다니까. 말씀을 탁 묵상하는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말씀을. 이래가지고 내가요, 금방 시간 얼마 전 보니까 새벽 5시. <laughs> 5개 쓰고 나니까. 아이, 뭐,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제 5시간 동안 되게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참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는 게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 우리가 돼 있으면요, 마귀가 아무리 나를 공격해도 내가 뭡니까? 거기에 속겠습니까? 안 속지. 마귀가 나 건드려 보세요. 내가 뭐 지겠습니까? 안 지지요, 내가. 나는 지금 말씀으로 막 행복한데 어떻게 나를 속입니까? 안 그래요? 우리 후대들이 이런 복음, 기도, 응답, 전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애들이요, 정말로 이렇게 평상시에 시스템화 딱 시키면 좋아요. 우리 어르신들 진짜입니다. 제가 여러분 보고 새벽에 새벽 기도하시면 저는 이런 말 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요. 여러분 나름대로 항상 내가 기도하는 시간, 복음 누리는 시간 해보십시오. 그러면 제 생각에 여러분이 건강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틀림없습니다. 원래 여러분이 천국 갈 나이보다 제 보기에는 10년은 더 오래 삽니다. 네, 약속합니다. 여러분 말씀만 묵상하다가 막 매일 행복해 보세요. 목사님 오늘 막 말씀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거 안 되면 어떤지 아세요? 맨날요. 목사님 나 외롭습니다. 나 서운합니다. 우리 아들이요 내한테 이런 말 했어요. 뭐 우리 며느리가요. 뭐 맨날 이런다니까요. 우리. 그걸 하지 마시고요. 말씀 맨날 누리고 기도해보세요. 기도가 안 되면요, 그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 목사님, 교회, 우리 후대들, 또 우리 현장에 살아가는 우리 많은 우리 사람들요, 얼마나 힘듭니까? 안 그래요? 기도해보세요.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그 시간에 내게 제일 은혜 주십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할 수 있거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그냥 여러분이 가서 그냥요, 내가 만난 그리스도 그냥 이야기하세요. 우리 교회 가자 소리도 하지 마시고, 아, 교회 가자 이러면요 싫어요. 그렇게 가지 마시고요. 그냥 나는 예수 믿고 나니까 너무 좋더라. 그냥. 근데 여러분이 그 말만 하면 됩니다. 근데 딱 보고 여러분 얼굴 보면요, 다 여러분 보고 좋아하면 돼요. 저는 압니다. 저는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저를 내가 볼 때 한 80%는 다 좋아해요. 왜냐니까 저 맨날 복음 누리거든요. 저는 근데 복음 누립니다. 저는 내가 복음 되게 누리고요. 전 복음 내가 안 누리면 저는 못 삽니다. 나는 힘이 들어가지고 못 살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요걸 가지고 시스템화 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이 가르쳐 주시고 또 기도도 해 주시고 그렇게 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법은 뭐냐? 방법은 제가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거 시스템화 시킬 때 그냥 대충 하지 마시고 우리 중심을 완전히 여기다 담는 겁니다. 여러분, 어차피 우리요, 우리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 믿는 게 우리 인생의 마지막 아닙니까? 혹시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이제 목사님 나 예수 안 믿어보고 아니면 나중에 내 불교로 갈래요, 이런 분 계십니까? 근데 내가 볼 때 여기 계신 분들은요, 이제는 우리 신앙은 이제는요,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게 마지막입니다. 어차피 우리는요, 다른 거 못 믿어요. 불교에서요, 아무리 우리한테 뭐 밥 주고 해도 그거 못 갑니다. 우리는요, 아예. 뭐 일확천금을 줘보세요. 가는가. 어차피 우리는요, 예수 믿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우리가 뭐 어차피 그러면 뭡니까? 우리가 이 시스템을 만들 때 여기다가 막 대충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기도하든지 뭡니까? 내가 중심을 완전히 딱 담아버린 겁니다. 완전 막 생명 딱 걸고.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회하다가 내가 나중에 뭐 어디 가서 뭐 주지스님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러면 내가 뭡니까? 어차피 마지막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럼 내가 목회하는데 여기도 내 중심만 담아보는 거죠. 생명 걸고. 그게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가급적이면요, 반복을 해봐요, 반복. 계속 똑같지만, 여러분이 그런 똑같지만 똑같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 내일 또 그리스도 누리고, 모레 또 그리스도 누리고. 여러분, 그런데요, 그게 똑같이 보이지만 똑같지 않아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도 오늘 먹는 밥하고 내일 먹는 밥하고 늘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도 배고프니까 밥 맛있고, 내일도 또 먹으니까 또 맛있고, 모레도 또 배고프세요. 또 맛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우리가 맨날 복음 누리지만 이게 반복하는 거, 이거는 뭐냐, 이 반복은 뭐냐니까 이게요, 우리 안에 생명이 계속 뭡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그겁니다, 여러분. 하고, 그리고 지속하세요, 지속. 지속. 뭐 여러분이 막 특별한 방법 설교하지 마시고, 나는 주님 오실 때까지 나 이거 한다. 만약에 주님 오시기 전에 내가 만약에 천국 가면 나는 천국 갈 때까지 이거 뭡니까? 복음, 기도, 응답받는 거, 전도하는 거. 이거 딱 여러분 지속하는 거. 이게 방법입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지난주 드렸던 예배를 또 드리고 또 드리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 강단의 말씀은요 맨날 똑같다니까요. 내가 여러분 뭡니까? 뭐 약간 조금씩 내가 바꾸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내 하는 말 맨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들을 때마다, 말씀 들을 때마다 오늘도 좋고 뭐 다음 주 또 힘나고요. 아, 그 다음 주 되니까 막 살맛 나고, 그죠? 그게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론은 뭐냐? 결론은 그래서 뭘 만드느냐? 오직 성령, 오직 능력, 세 번째 오직 증인. 이거 되는 제자를 만드는 겁니다. 이거. 자, 우리 시스템을 만들어라. 시스템이 뭔가 이야기해 주시고, 그죠? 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느냐? 그리고 시스템 내용이 뭐냐? 시스템 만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어떤 뭡니까? 결론, 어떤 열매가 나오느냐? 이걸 딱 알고, 여기에 뭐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이정표 이런 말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제가 여러분 설명해도 잘 모릅니다. 여러분 뭐 맨날 설명해도 여러분 뭐 맨날 그 말이고 그 말이기 때문에 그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여기 계신 오늘 성도님들이 정말로 여러분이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축복의 우리 시간 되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에 또 금요 기도에 또 우리 수요 예배 또 주일 예배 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 우리 자신이 먼저 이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가진 이 복음, 우리가 누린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또 나아가 우리 가정과 내 주위 현장과 특별히 우리 후대가 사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전도 현장에 갈 때마다 하나님이 모든 제자를 준비할 줄 믿사오니 우리가 남은 인생 이 축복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